자, 지난 시간에는 직육면체 성질까지 했죠. 이번 시간에는 직육면체를 펼쳐서 잘리지 않은 모서리는 무슨 선? 안 보이는 거 뭐라고 했지? 점선. 잘린 모서리는 보이는 선, 무슨 선? 실선으로 표시한 실선으로 표시한 그림. 그러니까 직육면체를 이렇게 표시한 그림을 이번 시간에 배울 건데, 원래 직육면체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런 식으로. 얘를 여기 이렇게 자르고, 여기 이렇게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자르고, 여기 자르는 거야. 그래서 쭉 펼쳐. 펼치면 어떤 모양이 돼? 펼쳐버리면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이 점선이야. 이런 모양이 되겠지. 이런 걸 직육면체에 뭐라고 부른다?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직육면체의 전개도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얘랑 똑같은 데가 어디? 얘. 평행인데. 그리고 색깔 좀 바꿔서 해볼까? 얘랑 평행인 데가 여기. 마지막으로 세 쌍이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얘랑 평행인 데가 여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수직인 거는 여기랑 수직인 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선생님이 교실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생긴 전개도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전개도가 있는데 또 여러 가지 전개도도 해보도록 할 테니까 교실에서 봅시다. 안녕.